바나나 껍질을 부드럽게 끓인 물, 마그네슘과 트립토판이 가득해 지친 밤을 달래줍니다. 잠들기 30분 전 따뜻하게 한 잔, 깊은 잠을 선물하는 4050의 기적의 차, 바나나.
바나나와 특히 껍질에는 숙면을 돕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요. 바나나 껍질차로 따뜻하게 한 잔, 편안한 밤을 준비해보세요.
바나나 껍질을 10분 정도 끓이면 천연 바나나 차가 됩니다. 따뜻하게 우려낸 이 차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해 신경을 안정시키고 숙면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어요. 오늘 밤
산이 미네랄 성분들은 신경과 근육을 이완시켜 깊은 수면 상태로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음은 한결 가볍게, 몸은 더 편안하게.
바나나 껍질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. 이 트립토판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생성에 관여하죠. 그래서 껍질도 버리지 말고
따뜻한 온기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심신을 안정시켜 불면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하루 한 잔의 차로 편안한 밤을 준비하세요.
일부 연구에서는 바나나 껍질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이 노화 방지와 면역력 증진에 기여할 수 있다고 보고합니다. 피부 건강을 지키고 면역력을 돕는 작지만 의미 있는 가능성, 이제는
오늘부터 잠들기 전 이 따뜻한 차 한 잔을 습관처럼 마셔보는 건 어떨까요?